안녕하세요. 위대하고 보석 같은 환상과 열정맨 위보환입니다. 오늘은 낙상 감지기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설명드려 보려고 하는데요. 기존에 저희가 사용했던 컨트롤에 의한 디스플레이에 표시되는 일반형 낙상 감지기고요. 이번에 저희가 새로 개발한 에이아이 낙상 감지기입니다. 어, 가장 큰 차이는 뭐냐 하면요. 어, 아날로그 방식의 낙상 감지기는 데이터가 휘발성이라고 하는 거죠. 데이터가 저장되지 않지만 에이아이 방식의 낙상 감지기는 데이터가 저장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설명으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날로그 타입과 에이아이 타입의 미세한 차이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밟으면 표시되는 방식은 마찬가지입니다. 바닥 매트였고요. 그 다음에 다리 부분에 낙상 바였습니다. 그리고 머리 부분에는 앉았을 때 신호를 주는 게 아니고요. 누웠다가 등이 떨어진 상태에서 신호를 주는 겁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아날로그 방식은 데이터가 눌러진 번호만 나오지만 에이아이 방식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습니다. 한 시간, 세 시간, 여섯 시간 어, 그동안에 얼마나 이렇게 많은 움직임이 있었는지 데이터가 표시되고 있는 겁니다. 에이아이 낙상 감지기는 옵션으로 카메라를 설치해서 현재 어떤 상태인지도 사진으로 보내주고 있습니다.